<laughs>
물도 얼었어.
물이 얼었어요. 배터리도 방전됐어요.
아빠가 올 거예요.
갈 수 있는 건가, 우리?
아빠 온대요. 코미디가 따로 없네.
진짜.
그래도 아빠가 정비사라 다행이지.
그니까.
안 그럼 우리 바로 그냥 버스 타거나 전철 탔어야 돼.
어떡해, 우리 못 가?
배터리 나간 거야?
배터리 없었어.
배터리 없어서. 아빠가 정비사면 좋은 점. 고치러 와준다.
우리도 배터리 갈을 때 됐네, 그럼.
내 양말 더러운데 좀.
오늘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가가지고.
영하 아까 봤을 때 엄마 11도였어.
결국엔
라스고.
라스고.
드디어 출발합니다. <laughs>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네, 잘 해결되었습니다.
5,900원? 당당해. 이거 그거야. 내 카톡 그거야.
아, 테마에 있는 그거구나.
여기에는
야. 제발.
상품이 나왔습니다.
초록색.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파치 아니야? 카츠라 아니야?
드라다.
역시 카츠라.
예. 하지만 저는 빈토키를 원해요.
예. 이 사람 괜찮은 거야?
상품이 나왔습니다.
아,
재도전을 원하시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 세트로 나왔네. 아, 치카. 헐, 뭐야?
마그넷이래.
귀여워.
헐, 러버클립 귀여워.
얼마야? 4,500원이래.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괜찮다.
난 뭔데 이거?
미친. 그거 오뚜기.
귀엽다 이런 거. 얘는 아예
다 나갔네.
있는 거 같네.
헐, 뭐야, 큰 거 왜 이렇게 귀여워?
그치? 애비 이것도 있어.
에비 후라이. 근데 쬐깐한 거 귀엽지 않냐?
야, 이거 언니 보던 거잖아.
응, 색깔 거 귀여워.
밑에도 뭐가 있네. 야, 이거 그거다. 균 좋아하는.
아, 짝처럼 생겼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이거.
걔 귀엽다. 아, 귀여워. 모르카다.
그니까 모르카.
누나.
치이카 이거 너무 귀엽다. 왜 이렇게 초점을 못 잡지, 얘가? 이게?
나루토를 발견했어. 근데 풀 박스야. 10종인데 10개가 들어있어. 미나토나 카카시나 나루토가 나에게 나와줄까?
야, 어디 갔어, 그 언니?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일로 와봐. 하나 뽑아달라 해봐.
11,000원이라 지금 고민이 되긴 하거든.
아, 고민이야? 이게
이거거든? 이런 거거든? 키링도 되고 이렇게 스탠드 끼워서 할 수 있는 거?
음, 음.
이렇게 세 개가 갖고 싶은데
과연 나올 것인가가 저거래.
나올까? 지금 풀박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팔각이?
다 차 있다고. 라인업이 지금
지금 세 박스, 세
아,
다 있다고.
박스.
세 박스라고. 모르는데 중복 있을지 모르는데.
그치? 중간에 합쳤을지 모르는 거긴 해.
그래요?
얼마야, 그건?
몰라. 안 보이는데? 아, 11,000원.
11,000원?
고민이 좀 되구만.
씨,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다 귀여운데?
그치? 나 특히 애플을 갖고 싶거든요?
이거 뭐라 했지?
클립이래, 클립. 아크릴 클립.
아, 그래, 클릭?
근데 뭐 그냥 전시해놓는 거지.
그치.
일단 나는 진짜 조그만 애들이 목표이긴 한데.
조그만 거? 아, 귀여워.
나 나루토 봤어 언니. 나 나루토가 눈 마주쳤어.
와. 그 옆에 조조가 있는데?
75,000원.
개쩐다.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응.
어?
랜덤 새로운
저 이거 결제해주세요.
네, 봉투 넣어드릴까요?
네.
11,000원 결제해드릴게요. 봉투 넣어드릴까요?
네.
20,000원 결제해드릴게요.
과연 어디 있을까?
비 오는 걸로 가.
근데 약간 요것도 조금 두 개 할까?
마음대로 하세요. 일단 그 쿠지매니아 있을 때 거기 가보자.
그래, 거기가 아예 그거니까.
거기가 어디인지 몰라.
어딘지 몰라?
그 기억이 날 따라와봐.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저쪽이었던 걸로 기억해, 나. 아님 말고.
나 잘 찾지? 근데 뭐 할 만한 게 있나? 나 이 쿠로미도 약간 탐났는데. 쿠로미 괜찮다. 그치?
뭐냐 도대체?
왜?
아, 또 이거야?
이거 이렇게인 거겠지? 아직 너무 많이 남았다.
그럴걸?
네, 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67번.
저게 last one 갖고 싶어.
저거?
Last one 미친 것 같아.
아, 알지, 알지. 내가 그때 했던 게 이렇게 많은 거였거든?
근데 언니 위에만 보고 한 거였잖아.
다른 요거였는데 거기서 1등이 나온 거지, 내가.
개쩔었다.
그리고 5, 6번까지.
그렇지. 와, 요거구나.
괜찮다.
근데 이거 나면 어떻게 들고 가?
어차피 차 있으니까.
아, 당첨되지도 않는데 막 이러고 있기. 나 크로미 한번 해볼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10월 크로미 쿠지 하나만.
크로미요?
네.
준비해드릴게요. 네, 10월 크로미 16,000원입니다.
네,
아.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저희 적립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셨어요? 네, 끝났어요.
2등인가요?
2번이십 잠시만요. 네.
1등이세요.
2번, 1번에서 2번은 1등이세요.
나 1등이래 또. 나 뭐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언니 저번에도 여기서 1등 뽑은 거 아니었어?
여긴 아니었어.
아, 그래?
치카오 1등.
너 진짜 멋있어.
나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집에 놀 데도 없어.
와, 대박 신난다.
짱이다.
아, 내 거.
나 이거 해보자. 솔직히 뭐든 좋아. 솔직히 냥코 뭐든 좋아. 나 위시 그런 거 없어.
아, 너무 귀여워. 이건 다 귀여워. 솔직히 꽝이 없어요.
진짜 귀여워. 오늘을 위해서 내가 이 핸드폰 뒤에 10,000원을 쓰지 않고 아껴놓은 거라고.
귀엽긴 해.
그래도 위시를 말해보자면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뭐가 나왔을까요?
보라색 보라색은 쿠로미지.
쿠로미 같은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대박. 이거 다 귀엽다.
사실 이거 나오길 제일 바라긴 했어.
아, 그래?
이거 아니면 이거.
다행이네.
냥코가 제일 귀엽거든.
아? 아이.
나 이거 동전이 더 나왔어 지금. 근데 렉 걸렸어 지금.
어? 헐. 전화해. 동전 몇 개 덜 나왔는데?
지금 11개 나왔거든? 9개 덜 나왔어.
아니, 전화해. 9개는 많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동전 교환기에서 동전 교환을 했는데 동전이 9개가 덜 나왔는데 에러가 떠가지고요.
아, 이거 안 나왔다고요? 그럼 계산 그거 나갔나요, 그럼요? 아니요, 결제가 아예 안 돼요. 결제가 안 된다고요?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직원분 계시니까 말씀드리면 되죠. 고치고 계셔.
505원이 덜 나왔.
9개가 덜.
네, 9개가 덜 나왔어요.
9개가 덜 나왔대요. 10,000원 넣었는데.
아, 9개가 덜 나왔다고요?
네.
잠시만요.
사실 어느 거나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이건 다 귀여워. 어디 있었던 거야? 쟤 이제 나왔다.
나 여기에 있는 저 나루토 피규어도 보고 홀린 듯이
아, 피규어?
미나토 있는데 32,000원이야, 거기.
누가? 어디로?
아니, 반대로 넣어야지, 뭐 하는 거야? 2,000원만 넣어놓고 지금. 아, 근데 4,000원인데 2,000원만 넣고 돌리겠다고. 나쁜 심보. 저 앉아있는 거 귀엽다. 엎드려 있는 거. 아, 앉아있는 거. 나도
앉아있는 거. 엎드려 있는 건 같은데?
문어
빨간색이야?
응.
아니, 맞는 거 같긴 한데 잘 안 열려. 일어나봐, 언니. 일단. 사람들. 내가 열어줄게. 나 하나 더 해야지. 그래. 오, 많이 뽑을 잘했다. 더 나왔을 것 같아. 이거 다른 애인데요?
중복이 아니에요.
왠지 저거 같아.
하얀 거?
러버야, 러버. 러버 스트랩이야.
아. 봐봐.
상어야?
어, 정말 위협적이다. 이빨이, 상어 이빨.
아니, 이거 왜?
불량이야, 그게? 문어 봐봐.
아, 자석! 자석이네.
자석이네.
아, 냉장고 붙이는 거. 오, 왜 이렇게 귀엽다, 근데 문어.
진짜 귀엽다. 여기 다른 멤버?
어, 나루토야.
아, 근데
일단 1등 아직 아무도 안 나온 거 아니야?
크리아 포스터. 포스터?
1등이랑 2등 안 나왔지.
이건 안 나왔지. 갖고 싶네.
이거 여기에 말씀드리는 거지?
시노비의 유대래.
여기 들어봐.
언니 안에 뭐 더 있는 거 있어? 어, 이거 무겁다 이거.
그게 무거워. 그니까. 안녕하세요. 저거 나루토 포즈 있잖아요. 저거 시노비의 유대인가? 그거 한번 할게요.
과연.
아, 네, 이번에 안 될 것 같은데.
이상 뭐였지?
몰라, 기억 안 나.
이상 아트 텀블러 혹시 추가적으로 진행하실까요?
텀블러.
텀블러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일단
괜찮습니다.
나루토랑
누구누구 있어?
카카시 있고.
요거잖아.
응.
어. 나루토 탑 99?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루토 쿠지 살게요.
나루토요?
네.
네, 잠시만요.
네, 나루토 99요.
네.
몇 회 하시겠어요?
일단 두 번이에요.
네, 32,000원이시고요. 저희 쿠지매니아 적립하시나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두 개 뽑아주시면 되세요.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결제 완료되셨습니다.
아, 너무 많다. 그 언니 하나 뽑아줄래?
그래? 응, 뛰어들어가야 돼.
아, 이거.
언니 하나 뽑아달래.
뭐? 응, F.
F.
F 만나랑.
언니 나 보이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래.
E.
다른 거 나왔네, 그래.
맞아, 두 개 다른 거 나왔네. 그래도.
응.
드리면 돼요.
네, E랑 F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양쪽에서 하나씩 골라주시면 되세요. 이상은 랜덤이세요.
우와. 아, 이거는 고를 수 있구나.
네. 이건 상 교부 드렸어요.
오늘 타루
나루토.
G.
되게 골고루 나오네.
안 나왔지, G.
컵 아니야?
어, 그랬나? 여기야.
아까
텀블러 가져다 드릴게요.
네.
저도 상품 가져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것도 컵. 컵 두 개 됐네.
아, 어떡하지? 저 나루토 쿠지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적립하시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과연 요놈이 눈에 띄었어.
응, 똑같은 이상 나왔어요.
상품 가져다 드릴게요.
네, 이건가? 이거다. 근데 이거 괜찮아. 중복만 아니면 돼. 얘 좀 예뻐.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 쿠로미 쿠지 한 번, 아, 두 번만 할게요.
네, 도와드릴게요.
두 번.
이렇게? 아, 초점 못 잡아. 기다려봐. 이제 아직 나도 못 뜯었어. 아, 기다려봐, 언니. 응? 초점 못 잡아. 터치해야 되는데. 아씨, 못 뜯어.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못 뜯어? 아, 봤어? 사려고? 아니, 아니야. 지워도 돼. 어? 몇인데? 5. 5등? 포스터 핑크 하나하고.
7이요. 저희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봐봐, 언니 보여줘.
얘랑
귀여워.
얘랑.
오, 귀엽다, 이거.
피규어 맞나? 제발. 너무 갖고 싶어. 근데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나올 리가.
너 손이 가리고 있어.
마음을 비우고.
다 뽑았어. 까봐.
누가 봐도 아닌데. 또 이상이야.
또 이.
그만 나와.
저 까보겠습니다.
이상 그만 나와.
아, 이 나왔다. 너.
이 두 개예요.
네, 상품 가져다 드릴게요.
예쁘네. 그치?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